이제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를 만들어야 할 때입니다. 서민들에게 꿈과 희망을 돌려주어야 합니다. 홍준표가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대한민국 서민들의 꿈과 희망이 되고자 한나라당 대통령 후보 경선에 출마했습니다. 재벌 경제에서 중소기업 중심의 서민경제로 대한민국의 경제 구조를 바꾸겠습니다. 개발시대 경제가 아닌 지식산업시대의 경제 구조로 바꾸겠습니다. 서민들의 소박한 꿈인 내 집 갖기와 내 자식 잘되기 정책에 주력하겠습니다. 국민들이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사회 기강을 확실히 바로잡겠습니다. 대한민국을 개조하겠습니다. 정치 분야는 대립에서 공존으로, 경제 분야는 성장 만능에서 분배와 복지로, 사회 분야는 투쟁에서 타협으로, 문화 분야는 한류의 세계화로, 외교 분야는 대미 자주노선의 강화와 다변화로, 대북 분야는 북한의 현대화로 대한민국을 개조하여 세계 일 등 국가로.